네, <clears throat> 네, 여기는 다시 농협대학교 야구장입니다. 자, 이제 네.
이제는 이제 막판에 몰렸어요.
그렇죠.
스코어로 보면.
네.
에, 그러니까 관동대 입장은 여기서 더 점수를 뽑아내야만 다음 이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수비치에 좀 변동이 있고 우익수 이현동 선수가 교체 아웃되고 김한솔 선수가 대수비로 들어왔습니다.
김민서 투수는 오늘 뭐 아주 그 역투를 펼치고 있어요.
네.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선두 타자는 이제 안홍빈 선수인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번 이닝에서 한 점 이상을 반드시 뽑아내야 되는데 뽑아내지 못하면 그대로 콜드게임으로 경기가 끝나게 되죠.
그렇습니다. 사 회 십 점이니까 딱 십 점 이 커트라인에 걸렸습니다.
네. 안홍빈과의 승부 이번에 높았습니다. <clears throat> 바깥쪽! 투볼 투 스트라이크.
관동대 입장은 뭐 다 지금 알고 있어요. 점수를 좀 뽑아내야 된다는 사실을.
그렇죠.
오, 우와!
밀어친 타구! 삼루수!
권기현! 아, 집중력이 높아졌네요. 파인플레이!
잘 치고 잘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타가 됐는데, 하여간 잘 맞으면, 잘 맞는 곳에는 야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아, 안홍빈 선수도 참 아쉬움이 많이 남겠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칠 번 타자 양현모.
메이저리그에서 이런 플레이를 뭐라 그러지 아십니까?
뭐라고 하나요?
한혁 룸 서비스라고 그럽니다.
네. 아, 왜 그렇죠?
그러니까 삼루수가 뭐 가만히 있는데 서비스로 공을 한복판에 보내줬잖아요. 그러니까 룸 서비스라고 어, 메이저리그에서는 해설자들이 표현을 해요. 지금 같은 타구를.
그렇군요. 네.
예.
띵동하고 그 앞으로 정말 그 찾아와, <laughs> 찾아왔네요.
그렇습니다. 가만히 있었는데 찾아와서 서비스를 다 해주는 거 아니겠어요?
네.
어, 그러니까 관동대 입장은 진짜 운도 안 따르는 거죠.
지금 운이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럼요.
네.
빗 맞은 건 다 안타 됐는데 잘 맞았는데 야수 정면에 가는 모습.
칠 번 양현모의 타석인데요. 두 번째 공 들어왔습니다.
어허.
스윙했고요. 낫아웃 상황. 어, 지금은 정철민 포수가 달려가면서 던졌어요.
어허. 런닝스로. <laughs> 정철민 포수가, 어, 저는 포수가 런닝스로 처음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낫아웃, 일루 아웃.
아웃카운트 두 개가 비교적 빠르게 올라왔고요. 지금 정철민 선수의 모습이 보이는데, 어, 처음에 태그를 시도하다가 이제 타자 주자가 더 빠르다라는 거를 느끼니까 이제 달리면서 <laughs> 한번 성공하는 재미난 장면이 나왔고요.
도망가니까, 예.
계속해서 팔 번 타자 정주영 선수가 들어서겠습니다. 아, 정성윤 선수인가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팔 번 타선에 이제 정성윤 선수 정정을 해드리겠습니다. 투볼. 이사 주자 없는 상황. 계속해서 마운드에 있는 김인수 선수, 이번 두 번째 경기를 끝까지 책임지려 하고 있습니다. 높은 공 빠졌습니다. 쓰리볼. 이번 경기 역시나 이 최태경 주심과 황정섭 부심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내용을 조금 더 연결을 해보면은 이 그야말로 축제장인데요. 이 축제 현장에 또 코로나십구 사태에 저희가 안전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방역, 뭐 체온 체크를 두 차례 하고요. 그 이상 펼치는데요. 자, 이루수 옆을 지나칩니다. 최민준 선수 두 명의 주자를 모아뒀습니다.
끝까지 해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관동대 입장은, 어, 질 때 지더라도 콜드 게임이라는 명예는 우리가 안고 지면 안 돼요.
네.
예.
조금 불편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타구가 발 등에 지금 맞았을까요? 이루수 권지혁 선수인데 지금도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 이 최민준 선수의 타구 때 아무래도 뭔가 조금 그 타박을 입은 듯한 모습.
공이 맞은 것 같죠?
네.
어, 예. 빠른 타구라.
그렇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더구나 날씨도 많이 쌀쌀합니다.
뭐 영하의 날씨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차갑습니다.
네. 타석에는 일 번 타자 조수홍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 한복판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빗맞은 땅볼 타구 투수가 직접 달려가는데요. 태그하면서 타자 주자를 잡아냈습니다. 길고 길었던 승부의 끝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최종 스코어 십삼 대 삼. 한국 외대 야구부가 관동대학교 세이버즈의 열 점 차 콜드게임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 조별 예선에서 이제 한국 외대 유니온과 한국 외대 야구부 이 두 팀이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오, 외대 두 팀이 올라가는 또 경사가 났네요.
네.
그리고 관동대 입장은 정말 최선을 다하는 경기였습니다만 먼 곳에서 오면서 추운 날씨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과정 자체가 상당히 또 뜻깊은 경험이 되잖아요.
아이, 그러면 오늘을 거울 삼아서 내년에는 준비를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경기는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조별 예선은 아닙니다. 십팔 강 토너먼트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이제 시월 마지막 주에는 십육 강 토너먼트 최종 결승전까지 전 경기 역시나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한만정, 캐스터 한영구였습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